안녕하세요 여러분, 조신영 변호사의 법률 이야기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우리는 일상에서 거짓말이라는 말을 비교적 가볍게 사용하곤 합니다. 친구들과 장난삼아 가볍게 거짓말을 하거나 선의의 거짓말이라 불리는 착한 거짓말도 있곤 합니다. 하지만 법의 관점에서 보자면 거짓말은 단순한 장난이 아니라 타인의 재산과 신뢰를 무너뜨릴 수 있는 중대한 사회적 범죄 행위가 될 수 있습니다. 수많은 사건들을 경험해 보았지만 사기죄만큼 그 피해가 큰 경우도 드문 것 같습니다. 한 사람의 인생뿐만 아니라 그에 얽혀있는 기업과 가족의 삶까지도 파탄에 일으킬 수 있는 중대한 문제가 되는 것이 보통입니다. 사기죄는 기망행위가 있을 때 성립합니다. 기망이란 아시다시피 상대방을 속이는 것입니다. 상대방을 속여 착오에 빠뜨리고 그로써 재산상 이익을 편취하는 범죄가 사기 행위입니다. 거짓말은 도둑놈이 될 장본이라는 속담이 있습니다. 거짓말이 사기죄의 시발점이 될 수 있다는 뜻입니다. 소위 투자금 명목으로 돈을 받아놓고 실제로는 사용 목적이 전혀 다른 경우라든지, 부동산 매매 과정에서 존재하지 않는 권리를 주장하는 경우, 또는 갚을 의사와 능력도 없이 돈을 차용하는 경우 등에는 모두 거짓말을 통해 타인의 재산을 편취하는 전형적인 사기 행위가 됩니다. 그런데 우리는 이 거짓말에 대해서 생각보다 관대한 태도를 취하는 것 같습니다. 이 정도 거짓말은 모두 하면서 산다 라고 생각하거나 거짓말도 사회생활의 일부일 수 있다 라는 생각을 하는 경우도 있는 것 같습니다. 거짓말에 대해서 용인하거나 관대한 측면이 있는 것입니다. 하지만 이런 분위기는 결과적으로 사기 범죄의 토대가 되는 것입니다. 작은 거짓말도 반복된다면 나중에는 결과적으로 타인의 피해를 전제로 하는 기망행위조차 아, 그럴 수도 있을 것이다 라는 말로 둔감하게 받아들이게 되는 경우도 있습니다. 반대로 내가 그 거짓말의 피해자가 되었을 때를 생각해 보아야 합니다. 내가 피해자가 되었다면 그만큼 억울한 경우는 없을 것입니다. 이미 상대방의 거짓말로 인해 피해를 입은 상태인데 사건 진행 중에 나는 기망의 의도가 없었다는 거짓말을 또 한 번 듣게 되는 셈입니다. 거짓말은 거짓말을 낳고 꼬리에 꼬리를 물고 거짓말을 하게 되어서 그로 인해 피해자가 더 양산되는 것입니다. 어, 사기죄 피해자의 경우에는 정말 안타까움을 금치 못하는 모습을 많이 보게 됩니다. 분명 사기죄가 성립될 여지가 있는데 경찰 수사 단계에서 불송치가 되어서 혐의 없음 처분이 나오는 경우도 종종 보게 됩니다. 어, 저는 법원도 사기죄와 거짓말에 대해서 관대한 편이라고 생각합니다. 판례를 살펴보더라도 사기죄에 대해 다소 관대한 경향을 보이고 있다는 것을 살펴볼 수 있습니다. 어, 판례를 살펴보자면 수억 원대 사기 사건이더라도 그 결과가 집행유예나 벌금형 등으로 끝나서 솜방망이 처벌로 끝나는 경우도 흔한 것 같습니다. 실제로 한 연예기획사 대표였던 피고인이 아이돌 그룹 계약권을 넘기는 과정에서 투자금을 부풀려 십이억 원을 챙긴 혐의로 기소되었고, 피해 금액 상당 부분이 사기 혐의가 인정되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대법원에서는 징역 이 년에 집행유예 삼 년으로 확정을 시켰습니다. 이러한 사례는 수억 원대 사기에서 실형이 아닌 집행유예가 확정된 피해자 관점과 실질적인 양형이 불일치하는 대표적인 사례라고 할 수 있습니다. 이러한 사례가 반복되다 보면 사기 범죄를 오히려 강화하는 측면이 생기게 됩니다. 어느 스타트업이 정부 자금 십오억 원을 부정수급했다는 판결이 나왔음에도 불구하고 담당 부처인 중소벤처기업부가 손을 놓고 있다가 뒤늦게 제재에 나선 사례도 있는 것으로 보았습니다. 국가기관조차도 사기 행위에 다소 느긋한 태도를 보이고 있는 것은 아닌지 의문입니다. 이러한 사례를 방지하기 위해 법무부와 경찰의 공조를 강화하는 제도적 장치가 필요하다는 지적도 나오고 있습니다. 반면에 강제추행 등 성범죄의 경우에는 초범이라도 징역형이 선고되는 사례가 많습니다. 보이스피싱의 경우에는 단순 가담한 사람조차도 징역 이 년에서 오 년 이상 실형을 받는 경우도 흔히 존재합니다. 보이스피싱 조직의 말단 가담자는 실제로 얻은 이익이 불과 수백만 원 수준에 불과함에도 불구하고 수년의 징역 실형을 선고하고 있는 추세입니다. 물론 성범죄나 보이스피싱 역시 중대한 범죄인 것은 분명합니다. 그러나 사기죄 역시 피해자의 재산과 인생을 송두리째 무너뜨리는 강력한 범죄입니다. 그러한 점에서 사기죄의 피해의 정도에 상응하는 강력한 처벌을 할 필요가 있습니다. 사기죄는 단순히 금전적인 손해의 범위를 넘어서서 피해자에게 사람에 대한 불신을 남기는 범죄입니다. 이러한 신뢰의 붕괴는 사회 전반에 악영향을 끼치게 됩니다. 따라서 저는 사기죄의 선고형을 대폭 상향해야 한다고 생각합니다. 사기범이 쉽게 사회로 복귀하게 되는 현실을 바꾸어야 합니다. 피해 금액 환수와 관련해서도 사기범뿐만 아니라 직계 및 방계혈족, 지인 등에까지 재산 추적을 할 수 있도록 제도를 바꿀 필요가 큽니다. 이는 연좌제를 시행하자는 것이 아닙니다. 은닉한 범죄의 수익을 끝까지 찾아내어서 피해자에게 환수하자는 뜻입니다. 사기죄의 처벌과 그에 따른 재산 환수의 문제도 피해자의 관점에서 살펴보아야 합니다. 그리하여 결국 사기죄를 범하면 인생이 망한다 라는 인식을 심어줄 필요가 있습니다. 사기죄를 단순히 법률적인 문제에 국한해서 보아서는 안 될 것입니다. 이는 사회 전반의 신뢰 시스템 문제와 연결되어 있습니다. 정치, 경제, 사회, 인간관계 등 모든 영역의 기본은 바로 정직과 신뢰입니다. 이러한 신뢰를 무너뜨리는 거짓말은 결국 공동체를 좀먹는 요소가 됩니다.
따라서 법적 처벌 강화뿐만 아니라 사회적으로도 거짓말에 엄격한 태도를 취할 필요가 있습니다. 작은 거짓말이라도 용납되지 않는 문화, 정직하고 성실하게 사는 것이 이익이 되는 문화가 장착되어야 하겠습니다. 그것이 대한민국을 선진 국가로 발돋움하게 하는 원동력이 될 것입니다. 이상 법률사무소 약속의 조신영 변호사였습니다. 청취해 주셔서 감사합니다.